안녕하세요. 이십여 년간 기자로 출발해 기획과 홍보 분야에서 일해온 오영환입니다. 저는 천여 곳의 기업을 회원사로 두고 있는 이십일 세기 경영인 클럽에서 십팔 년 동안 행사기획, 회원 유치, 언론 홍보를 담당해왔습니다. 삼성과 엘지, 현대 등의 대기업은 물론 다수의 중견기업으로부터 진행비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후원으로 유치하며 회사 이윤 창출에 기여했고, 회원제로 유지되는 경영인 단체의 회원 모집 및 관리를 성공적으로 진행함으로써 안정적인 성장에 기여했습니다. 프로그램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홍보하는 데 있어 후원사의 역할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요. 그동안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사회적 기업과 스타트업의 성장에 크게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. 저는 사십오 세까지 청년들과 함께 주일학교에서 교사로 봉사하며 청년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렸고, 직장에서도 신입교육을 담당하면서 청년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. 이는 청년들이 중심이 된 스타트업에서도 제가 잘 적응하고 열심히 일할 수 있다는 근거로 작용할 것입니다. 그동안의 기자 생활은 늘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. 취재를 하며 새로운 답을 찾고 이를 기사화하는 과정 속에서 저는 인생의 어떤 도전 앞에서도 부딪혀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과 상황 대처 능력을 키웠습니다. 오십 대 초반에 시작하는 새로운 도전도 기자 정신으로 이겨내겠습니다. 믿고 맡겨주십시오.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